검진을 하면 간기능 혈액검사 수치들부터 확인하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 수치들이 정상이 아닐 때 어떤 질병을 확인해야 하는지, 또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간 수치에 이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10명 중 1명에서 2명인데 이 중에서 심각한 간질환이 있는 경우는 5% 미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너무 겁부터 낼 필요는 없지만 이 5%에 해당될 때의 간 수치 변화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간 수치 항목들을 아는 것이 순서이겠죠. 크게 7가지입니다. 첫 번째, AST입니다. 아스파트산 아미노기 전달 효소의 줄임말이고 GOT라고도 하는 간 효소죠. 40 미만이 정상인데 얘는 간뿐만이 아니라 심장, 콩팥, 근육, 뇌, 폐에도 있어요. 그러니 간에만 특화된 검사 항목이 아닙니다. 두 번째, ALT, 알라닌 아미노기 전달 효소입니다. GPT라고도 부르는 간 효소죠. 남성은 33 미만, 여성은 25 미만이 정상입니다. AST보다 간에 특화된 간 수치죠. 그런데 최근에는 ALT의 기준을 더 엄격히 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으니까 참고하십시오. 남성은 29 미만, 여성은 22 미만입니다. 세 번째, ALP, 알칼리성 인산염 분해 효소입니다. 120 이하가 정상인데요. 담즙 정체를 나타내주는 수치인데 뼈 질환이나 임신 때도 증가합니다. 네 번째, 감마지티, 감마 글루타밀 전이 효소입니다. 이 효소도 간뿐만이 아니라 췌장, 신장, 콩팥이죠. 신장에도 있어서 해석할 때 다른 간 수치를 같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남성 64 미만, 여성 36 미만이 정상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30 미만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 좋아요. 그 다음이 총 빌리루빈, 즉 황달 수치죠. 1.1 미만이 정상이고요. 여섯 번째, 간에서 합성되는 단백질인 알부민입니다. 3.5에서 6이 정상이고 간질환이 있을 때 3주 정도 있다가 수치가 줄어드니까 병의 급성기일 때는 알부민 수치를 가지고 간 상태의 심각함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암이나 감염병 같이 전신질환이 있을 때도 이 알부민 수치가 감소해요. 일곱 번째, 혈액응고 검사인 프로트롬빈 시간, 즉 PT인데요. 이 PT와 알부민 수치가 간의 합성 능력을 나타내는데 알부민과 달리 PT가 간질환의 급성기 때 이상 소견을 보입니다. 참고로 LDH라고 해서 젖산 탈수소 효소, 또 간 수치 항목이 있을 텐데 이 항목은 간 말고 다른 장기에 광범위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정말 참고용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간 수치가 괜찮다고 해서 간 질환이 없다, 이건 아니에요. 일례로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경우 간 수치가 올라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제 간 수치가 올라가면 내 몸 어디에 이상이 있는가, 내비게이션을 틀어드리겠습니다.
AST나 ALT가 올라가면 간 조직 자체의 손상일 가능성이 큽니다. 비알코올성이나 알코올성 지방간 혹은 바이러스성 간염부터 체크해 보셔야 하겠죠. 그리고 ALP, 감마지티나 빌리루빈 수치가 올라가면 담낭이나 담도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커요. 첫 번째 경우 AST나 ALT가 올라간 경우부터 보죠. 이때 AST 대비 ALT 비율을 먼저 보셔야 합니다. AST 나누기 ALT가 2보다 크다. 알코올성 지방간이나 알코올성 간염 혹은 바이러스성 간염을 의심하세요. AST, ALT 비율이 2보다 크면서 감마지티가 정상보다 올라갔다. 그러면 알코올성 간질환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감마지티 단독으로 상승한 것은 술을 많이 마신 것 때문이 아닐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알코올성 간질환은 AST나 ALT가 300을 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참고로 바이러스성 간염일 때는 AST나 ALT가 1000까지 상승하는 경우가 흔해요. 반대로 AST 나누기 ALT가 1 미만이다. 그러면 비알코올성 지방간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요. 즉 AST보다 ALT가 큰 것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특징이죠. 이때 ALP나 감마지티는 살짝 올라갑니다. 만약 ALP나 감마지티가 많이 올라가거나 황달 수치, 즉 빌리루빈까지 올라가면 단순 지방간이 아니라 간경변증 같이 심각한 경우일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정밀검사 받으셔야 되겠죠. 여기서 중요한 것이 AST나 ALT 수치가 상승한 정도입니다. 경미한 경우는 정상 상한치의 5배 미만, 중간은 5배에서 15배, 심한 경우는 15배 이상이죠. 특히 간에 특화된 ALT 수치를 잘 보셔야 해요. 그러니 경미한 경우는 ALT 기준 남성 165 미만, 여성 125 미만입니다. 경미한 경우면 다른 간 수치에 이상이 없을 때 1개월에서 3개월간의 간격을 두고 피검사를 다시 해보면 됩니다. 하지만 중간 단계 이상, 즉 남성 165 이상, 여성 125 이상이면 초음파나 간염이나 자가항체 등 정밀검사가 필요하니 소화기내과 전문의를 찾아가야 되겠죠. 이것이 전문 진료를 필요로 하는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우측 상복부의 통증이나 갑작스런 식욕부진이나 소화불량, 황달, 만성피로 등 증상이 있으면서 정상의 1.5배 이상 올라갈 때, 즉 ALT 기준 남성 60 이상, 여성 40 이상이면 진료받으시고요. 세 번째, PT, 빌리루빈 수치 상승 혹은 알부민 감소가 동반되면 역시 하루빨리 진료를 받으세요. 두 번째 경우는 ALP나 감마지티 혹은 총 빌리루빈이 올라간 겁니다. 이때는 간내 병변을 의심하기보다 담낭이나 담도 같은 간외 병변을 의심할 수 있고요. ALP가 올라갔을 때는 먼저 감마지티가 같이 올라갔는지 봅니다. 감마지티까지 올라간 경우면 이제 ALT가 정상의 2배, 즉 240 이상 올라갔는지 체크하시고 올라간 수치가 3개월 이상 갈 경우나 역시 복부 통증 등의 증상이 있다면 간 초음파 검사를 해야 되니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중요한 참고사항 한 가지, 감마지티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얼마나 심한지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피검사 항목이에요. 이것은 ALP 수치와는 독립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감마지티가 높으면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에서 사망률과 섬유화 위험도가 같이 증가하는데요. 그 기준이 96.5입니다. 감마지티가 이 수치를 넘기면 위험해요. 세 번째 경우 AST, ALT 혹은 ALP 상승 없이 총 빌리루빈만 올라간 경우예요. 이때 중요한 것이 간접 빌리루빈이 올라갔느냐 안 올라갔느냐인데, 간접 빌리루빈의 이상이 없으면서 총 빌리루빈 수치가 6 미만이면 대개 치료가 필요 없는 길버트 증후군입니다. 하지만 만약 간접 빌리루빈까지 올라가면 간에 치료가 필요한 병이 있을 가능성이 올라가죠. 이때도 전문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간 수치 상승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AST와 ALT 상승은 간 자체의 손상을 의미하고 2대1이 넘으면 알코올성 간질환이나 바이러스성 간염 가능성이 있죠. 알코올성 간질환은 높아진 감마지티 수치만 보면 안 되고 AST, ALT 비율이 2대1을 넘기는 것과 같이 나타나야 합니다. 감마지티가 단독으로 상승했다면 이때는 술보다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중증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복부 초음파로 지방간 여부를 같이 확인해 보세요. 이때 감마지티가 96.5 이상이면 간경변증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하고요. 감마지티, ALP, 빌리루빈 수치가 함께 상승하면 담도나 담낭 문제를 의심해야 합니다. 감마지티가 올라감과 동시에 ALP가 정상의 2배인 240보다 높은 것이 3개월 이상 지속되면 전문 진료가 필요하고요. 만성피로, 소화불량, 식욕부진, 황달, 복부팽만, 지속적인 가려움증이나 쉽게 멍이 드는 증상은 간과 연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증상이 있으면 역시 전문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살루스.